코스 헤드폰 가성비 라인업 KSC35, Porta Pro, KPH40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자세히 분석하고 장단점을 비교합니다. 가성비 헤드폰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코피코 커피맛 캔디. 부드러운 커피 풍미가 입안 가득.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커피 캔디를 부담 없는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코스 KSC35 이어클립 헤드폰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정품 KSC3 모델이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65,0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사운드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코스 Porta Pro 무선 헤드폰 블랙 색상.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무선 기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기분 좋게 음악을 즐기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힐리오 미니 퀼팅 핸드 구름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코스 스타일의 감각적인 디자인을 54% 할인된 7,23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스 KPH40 유틸리티 그레이 헤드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59,900원.